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빈들에서 일어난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빈들에서 일어난 기적. 이 기적은 사복음서가 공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먹거리를 해결하는 이 문제는 그만큼 중요하고 현실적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기적이 일어난 후에 모였던 청중들이 예수님을 강제로 잡아서 왕으로까지 삼으려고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녁 무렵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저녁이 됐고 우리가 먹을 것이 없으니 이 많은 사람들이 빨리 가까운 곳에 가서 날이 더 저물기 전에 음식을 사 먹고 돌아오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자들은 합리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해결책을 내놓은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럴 것 없다. 너희가 줘라. 너희가 해결해라. 사실은 대단히 황당한 말씀이죠. 그래서 제자들이 다시 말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200데나리온 이상은 들 겁니다. 한 사람이 1년 동안 버는 그 돈이 있어야만 이들을 먹일 수 있을 텐데, 그때 주님께서 너희에게 떡이 몇 개가 있느냐 한번 알아봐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 제자들이 수소문을 해보니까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약 2만 명, 장정만 5천 명이니까 아이, 부인들 그러면 2만 명은 될 겁니다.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아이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내놓았습니다. 아마 그 중에는 자기 것을 충분히 가지고 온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선뜻 내놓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이 어린아이가 그것을 내놓았고, 그 오병이어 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주님의 거룩한 손에 들려지는 순간 장정만 5천 명, 어른아이 해서 2만 명이 먹고 12강주리가 남는 세상의 계산으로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종종 우리에게도 이런 기적이 필요합니다. 우리 힘으로, 우리의 합리적인 계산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때 주님이 개입하신다, 이런 말씀. 기적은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빈들에서 일어났어요. 35절에 보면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었으니. 날 저무는 빈들. 날이 저물면 속수무책입니다. 물건을 살 수도 없고 어디가 머물 수도 없어요. 그리고 거기는 빈들입니다. 헬라어에서는 에레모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인적이 없는 한적한 곳, 광야, 그런 곳을 의미합니다. 주님이 그곳에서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빈들은 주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갔을 때 수많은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빈들, 광야는 주님이 역사하시는 곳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이것을 여러 단어로 풀어서 설명을 했는데 고독한 곳, 고립된 곳, 사막과 같은 곳, 또는 내버려진 곳, 다양한 표현들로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이런 빈들을 만납니다. 고독한 순간을 만나고 내버려진 순간도 만나게 되고 외로운 순간도 만나게 됩니다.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나 혼자, 나 혼자라고 하는 그런 고독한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빈들에 서 계신 분들 있을 거예요. 너무 외롭고 너무 힘들고 이 화려한 도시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지만 내 인생은 빈들이다. 도움을 받고 싶지만 도움을 주는 이웃이 없고 누군가에게 내 답답하고 억울한 마음을 터놓고 한바탕 울어보고 싶은데 그것을 들어줄 친구가 없는 인생. 여러분, 거기가 빈들입니다. 인생의 결핍을 느끼지만 그것을 채워줄 인생의 동지가 없어요. 그저 혼자 고독해하고 혼자 외로워하다가 인생의 아픔과 슬픔, 고통, 그리고 그 인생의 문제를 짊어지고 그 멍에를 짊어지고 힘없이 걸어가는 인생.
바로 거기에 빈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빈들은 어떤 곳입니까? 주님이 역사하시는 곳이에요. 거기는 절망의 장소, 슬픔의 장소가 아니라 기대의 장소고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적의 장소예요. 아무도 의지할 것 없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빈들, 광야. 사실 프랑스 파리에서의 삶이 그런 삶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뭐 하나 쉬운 게 없잖아요. 제3세계가 어렵다고 하지만 거기는 환경 어렵지만 또 나름대로 살만한 조건이 있어요. 그런데 이 파리 다 부러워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빈들을 경험합니다. 광야를 경험합니다. 누구에게도 하소연할 수 없는, 하소연해도 아, 웃기고 있네, 나도 하루 한 달이라도 가서 살아봤으면 좋겠다, 그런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철저하게 빈들을 경험하죠. 여러분, 힘드십니까? 외롭습니까? 절망의 파도가 밀려옵니까? 한 해를 추수하는 이 시점에서 거둔 것이 없어서 마음이 힘들고 고통스럽습니까? 빈들이죠. 절망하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이 무엇을 준비하셨을까? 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이 내게 행하실 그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면서 찬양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시편 42편 11절에 어찌하여 내가 이토록 낙심하는가? 어찌하여 이토록 불안해하는가? 하나님을 바라라. 나를 구원해 주시는 분, 나의 하나님, 나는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이 시편 기자, 광야에서 인생의 빈들에서 고백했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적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기적은 소년이 자기 것을 내어 주님께 드림으로 일어났어요. 38절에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그 순간 기적이 시작됐어요. 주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천지를 만들어내셨어요.
그러나 주님의 대부분의 역사는 우리와 동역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가진 작은 것, 보잘것없는 것이라도 그것을 내어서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여러분, 주님은 그것을 가지고 기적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소년이 내어놓은 떡 5개, 물고기 2마리, 이거 얼마나 될까? 소년 한 끼 양식 아닙니까? 물고기가 얼마나 요즘 무슨 고등어만큼 크고 그랬을까요? 조그만 꽁치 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장정들에게는 한 끼 음식도 안 되는 거예요. 정말 보잘것없는 거예요. 옛날에는 밥도 많이 먹었습니다. 배고픈 사람들은요, 이게 속에 거지가 들었는지 하여튼 많이 먹어요. 요즘처럼 이렇게 조그만 공깃밥에 이 밥 조금 먹는 이런 시절은 최근에 온 거예요. 옛날에는 밥 그렇게 주면 욕했어요. 우리 어렸을 때도 밥그릇이 이만하고 거기다 쿡쿡 담아서 이렇게 하고 그놈을 다 먹고 또 반그릇 먹고. 근데 우리 조선시대의 그 자료들을 보면 조선인들이 얼마나 밥을 많이 먹었는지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가난한 시절에도 막 상다리가 부러진다는 얘기가 나와요. 쫙 반찬을 놓고 이 밥그릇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가난한 시절에 사람들은 더 배가 고픈 거죠. 어지간한 거 가지고 한 끼 할 수도 없어요. 그 당시는 더 그랬으리라고 봅니다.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소년의 양식이에요. 어른들의 양식도 못 되는 거예요. 그거 한 번 먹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주님 손에 올려드렸더니, 그 작은 음식을 주님 손에 올려드렸더니 2만 명이 먹고 말이죠, 부스러기만 12광주리가 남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열왕기상 17장에 보면 사르밧 과부의 집에 엘리사 선지자가 찾아갑니다. 선지자가 말합니다. 떡 좀 해와라. 지금이 어느 때입니까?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와가지고 기근 다 굶어 죽어가고 있어요. 3년 6개월 동안 기근이면 어마어마한 겁니다. 북한의 고난의 행군을 할 때 300만이 굶어 죽었어요.
지금 이제 마침 마지막 남은 거 그거 가지고 떡해 먹고 아들하고 마지막 식사하고 죽을 참이었어요. 그런데 선지자가 요구하는 겁니다. 떡 좀 가져와라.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건대 우리가 먹고 마지막 먹고 죽으려고 했습니다. 얼마나 원망스럽겠어요, 속으로. 속도 모르고 말이지. 선지자라는 양반이 위로는 못해줄 망정. 이게 선지자가 내놓는 대책입니까? 그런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그러면 이 기근이 해결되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네 인생을 책임지신다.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기름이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잘 믿기지 않았겠지만 그 여인은 그 말씀을 가슴에 담고 순종했습니다. 순종해 본 거죠. 그랬더니 놀라운 것은 그때부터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그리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은 거예요. 언제까지? 주님의 약속처럼 기근이 끝날 때까지. 한 끼 먹고 끝날 수밖에 없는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지셨다 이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기적의 원리입니다. 비록 내가 가진 것이 보잘것없지만 그러나 그 작은 것이라도 주님 손에 올려드릴 때 주님이 역사하셔서 나도 살고 가족도 살고 이웃도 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그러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누구나 물질의 오병이어를 원합니다. 다 누구나 잘 되고 싶어해요. 좋은 연봉을 받고 싶어해요. 사업도 잘해서 돈도 많이 벌고 싶어해요. 내 자식들이 물질적으로 어려움 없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병이어는 내놓지 않습니다. 내가 다 챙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네가 알아서 해라 그러는 거예요. 주님이 개입하실 수 있는 근거를 드려야 됩니다. 11조와 헌물을 여러분 떼어 먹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의 결정입니다. 그러나 평생 그렇게 살든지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밀어주시는 인생으로 살 건지 신앙적 결단을 해야 돼요.
아까워도 한 끼니에 불과한 그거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주님은 그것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을 살리고 우리 인생의 기적을 베푸시는 겁니다. 말라기 3장 10절에서 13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지 아니하는지 보라. 이 말씀 전에는 왜 네가 자꾸 일해도 안 되고 왜 인생이 자꾸 꼬이느냐 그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과의 물질적 관계를 정확하게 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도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꾸 돌아가도 나는 돌아가기를 원하, 하나님은 그걸 돌아왔다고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릴 십일조와 헌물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그러셨을까요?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채우시기 위해서 그러시는 거예요. 우린 자꾸 오해합니다. 오해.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내 인생을 자꾸 뜯어먹으려고 하는 그리스의 무슨 신들처럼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잘 되게 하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병이어 그것을 주님 앞에 내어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명령이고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십시오. 인간의 말에 속삭임에 속지 마십시오. 그건 다 종교 사기꾼들이 하는 얘기야. 인터넷에 떠다니는 그 쓸데없는 얘기에 속아서 여러분 인생을 허비하지 마세요. 하나님 말씀에 내 인생을 걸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건 하나님 말씀에 내 모든 걸 거는 거예요. 그러면 그 원리대로 살아야 됩니다. 원리대로 살았는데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떠나세요. 그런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내가 적당히 순종하기 때문에 문제예요. 기왕 믿고 내 인생을 걸었으면 진짜 걸으시기 바랍니다. 진짜 한번 믿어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건강하게, 요즘 100세 시대니까 누구나 건강하게 백수를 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보약 먹고 운동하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 돼요. 내가 100세를 건강하게 계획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건강하던 사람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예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손에 있어요.
로마서 6장 13절 말씀처럼 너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내 인생을, 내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면요, 하나님께서 그 받으신 그 지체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보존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군대 가면 훈련 끝난 다음에 각자의 총을 받습니다. 이거 잊어버리면 영창 갑니다. 그래서 자기 생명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게 병기예요, 병기. 그리고 밤낮으로 닦아서 최고의 성능을 항상 유지합니다. 그게 병기예요. 우리 육체와 우리의 삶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 말이죠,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 쓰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데 쓰십시오 하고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그 병기를 자기의 생명만큼이나 소중하게 다루시는 거예요. 그게 잘 사는 비결이에요. 그러다가 주님 앞에 다 쓰임받고 부르시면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물질과 시간과 인생과 몸과 그리고 재능. 파리의 재능, 여기 있는 분들 얼마나 재능들이 많은지 몰라. 그것을 어디 가서 박수 받는 일에만 쓰지 말고 그 재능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 앞에 드려보십시오. 그저 내 재능 가지고 이 땅에서 먹고 사는 일을 위해서만 쓰지 말고 그 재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번 드려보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그 영광을 위하여 더 놀랍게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도 없네. 아끼지 말아요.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거 내가 붙들고 있으면 그것으로 끝나요. 그냥 한 끼 음식으로 끝나요. 그러나 주님 앞에 드려서 주님, 내가 가진 재능, 내 인생이 작고 보잘것없지만 오병이어지만 주님 사용하여 주세요. 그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내가 보존하면요, 안 됩니다. 물질도 건강도 생명도 새가 둥지를 떠나는 것처럼, 새가 둥지 안에 있을 때는 영원히 거기 있을 것 같지만 새가 갑자기 아유 일어나야 되겠다고 휙 떠나버리면요, 끝나는 거예요. 우리의 건강, 생명, 물질이 그렇게 날아간다는 겁니다. 주님 앞에 내어드린 것만 살아남습니다. 기적은 어떻게 일어나요? 나눔을 통해서 일어나요. 나눌 때 41절에 보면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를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매.
나눌 때 기적이 일어나요. 내가 딱 붙들고 있으면, 축복도 말이죠, 내가 붙들고 있으면 나로 끝나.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나누기 시작하면요, 그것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다일 공동체를 세운 최일도 목사님, 우리 교회 자주 오시고, 우리 워낙 우리 교회하고 저하고는 친분이 깊은데, 이분이 어느 날 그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그 무의탁 노인들, 그리고 그 홈리스들, 성자불이죠, 이런 사람들을 보고 너무 가슴이 아파서 그저 마음의 감동을 따라 라면 끓이는 버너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그 뭐예요, 양푼 하나 하고, 옛날에 거기다가 라면 몇 개 가져가서 청량리에서 끓이기 시작해서 나누기 시작했는데, 지금 30년이 되도록 나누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양식을 먹고 행복해지고 생명을 회복하고 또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지 모릅니다. 나누는 현장에 주님의 기적이 일어나요. 나누면 나는 뭐 어떻게 살아요? 나누면 주님이 채워주셔요. 믿으십니까? 제 선배 한 분이 신학생 때 시골에 방학 때 갔다가 올라오면서 어머님이 해준 떡을 가지고 올라왔다는 거예요. 우리 신학교 기숙사가 한 방에 4명이 삽니다. 근데 4명만 사는 게 아니고 빈대가 있어요. 빈대. 사람 빈대가 있어요. 그래서 4명 플러스 뭐 6명, 뭐 7명, 8명, 시험 때는 막 정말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멀리 있는 친구들도 오고, 그래서 이제 거기 사는 사람보다 빈대가 더 많은 그런 곳이 이제 기숙사인데, 떡을 부모님이 해가지고 주셨는데 이게 너무 아까워서 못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옷장에다 몰래 집어넣어 놓고 그 방 멤버들이 자기를 기다리는데 이 새끼들이 안 자는 거예요. 너무 미운 거예요. 괜히 안 자는 게 뭐가 미울 이유가 뭐가 있어? 안 자는 게 미운 거지. 그러다가 잠이 들었을 때 거기서 먹으면 냄새가 벌써, 그러니까 몰래 가져가서 화장실에서 먹어요. 그 화장실은 우리가 복도에 공동 화장실이 있는데 또 뚫어져 있어서 먹을 때 옆에서 누군가가 또 이를 보면 냄새가 쫙, 그 맛있는 떡을 똥냄새하고 먹는 거예요. 똥냄새하고. 그러다가 며칠 지나니까 떡이 썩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다 버리게 된 거예요. 그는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혼자 먹는 것이 나눠 먹는 것보다 어렵구나. 남들이 잠자기를 기다리는 것도 어렵고, 더러운 화장실 가서 먹어야 되니 어렵고, 결국은 다 썩어서 버리니 어렵고, 그래서 나는 평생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 깨달음을 가지고 목회를 하면서 많이 나누는 일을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목회를 축복하셨다는 얘기. 오병이어의 기적은 나눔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내가 욕심 부리기 시작하면 기적은 거기서 멈추게 됩니다. 우리말에도 아끼다가 똥 된다는 말이 있어요. 오늘 자꾸 험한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아끼다가 쓰레기 되는 거예요. 나 욕심 부리다 사실 자기도 다 어차피 못 먹는 건데 그거 아끼다가 좋은 일도 못하고 나중에 그것 때문에 어려움 당해요. 나누면 기적이 일어나고 계속됩니다. 선교가 뭐냐? 오늘 선교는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나누고 복음을 나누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 물질을 나누고 재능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금년에 23명의 단기 팀들이 갑니다. 여러분, 우리 선교사님들은 학생들까지 다 포함해서 자기들이 다 1년 동안 아르바이트해서 비행기값 내서 가는 거예요. 나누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파리에 살면서 최소한 몇 번은 아프리카 가서, 또 인생을 살면서 몇 번은 아프리카에 가서 그 아이들과 함께 그 사람들과 더불어 복음을 나누고 그 어려운 환경에서 한번 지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안 하고 어떻게 하나님 나라 가가지고 떳떳하게 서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다 못 가니까 일부가 가지만 우리가 참여하셔야 돼요. 그게 나눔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선교 헌금을 작정하는데 원래 연초에 작정했다가 그게 지금 잘 이루어지질 않아서 그렇게 되면 선교가 중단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청년들이 가고 선교사님들이 가면 모든 교인들이 말이죠, 십시일반으로 참여하셔야 돼요. 너희들의 선교가 아니고 우리들의 선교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한 1, 2분 기도하겠지만 하고, 모든 학생들부터 모든 교인들이 이 선교에는 의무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바라요. 그래서 작정도 하시고, 그 억지로 뭐 이 애가 오병이어를 내놓을 때 아까운 마음이 없었겠어요? 그런데 억지로라도 내놨을 때 말이죠.
아까워. 아유, 나는 이제 큰일 났네. 그 생각이 들었겠지만 내놨을 때 거기에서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오늘 그렇게 꼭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빈들은 기적의 현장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현장, 가장 어려운 시간, 여러분, 그때 주님이 역사하셔요. 드림과 나눔을 통해서 기적은 계속됩니다. 선교는 우리가 가진 것을 이웃에게 사랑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복음을 나누고 물질을 나누고 재능을 나눌 때 나도 살고 아프리카도 살고 영혼도 살고. 여러분, 우리가 선교 그러면 가장 유명한 분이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입니다. 그 사람은 독일인이면서 또 프랑스인, 알자스 사람인데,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를 이 유럽 교회가 아프리카 가봉에 보내놓고, 사실 아프리카 사람들은 가서 물어보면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 알아요? 그러면 잘 몰라. 흑인들이 모릅니다. 누구를 더 잘 아느냐? 마틴 루터 킹을 더 잘 알아요. 알버트 슈바이처를 몰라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유럽 교회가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를 아프리카에 보내고 유럽 교회가 복을 받았어요. 선교에 참여하고 그들이 기도하고 깨어나고 교회가 생명력을 얻었어요. 선교는 축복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